안녕하세요, 크레타입니다. 제가 이전에 클럼스키님이 만드신 MSDF 변환기를 이용한 폰트 변환기 매크로를 만들었었는데요. 크크크 지조님이 글자 크기에 맞게 이미지를 잘랐으면 좋겠다는 말이 있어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방식은 MSDF shader에 사용되고 있는 중앙값을 구하는 함수를 이용합니다. 우선 변환된 이미지를 가져온 후 네 방향에서 각자 가로, 세로 한 줄씩 넘겨가면서 중앙값 함수를 이용해 글자에 닿았는지를 판단하는 것으로 크기를 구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방식을 추가한 매크로로 한글 최소 완성형, 영문, 특수문자를 변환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럼 일단 영상을 한번 보시죠. 매크로가 글자를 꺼내는데 오래 걸리는 이유는 변환기에서 지원하는 폰트 변환이 무조건 한 글자씩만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변환기에게 매크로가 명령을 보내는 것으로 변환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변환기에서는 명령을 보내게 되면 변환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게 됩니다. 간혹 변환기가 연산이 오래 걸리는 글자를 만나게 되면 매크로는 진행하다가 오류가 난 것 마냥 멈춰있는 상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휴. 뭐 그래도 일단 잘 되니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변환하고 있으니깐요. 이상 크레타였습니다.